십이월 이십 금요일 내 말을 듣지 않을 작정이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삼 절. 예수님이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말씀을 나눈 어느 날 교우 한 분이 자기 생각을 전했습니다. 마치 스님이 되기 위해 가족을 버리고 절에 들어가듯, 여자가 수녀가 되기 위해 수녀원에 들어가듯 하라는 말인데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요. 밥과 나물만 먹고 산다는 것, 수녀원에 들어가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산다는 것은 감옥살이 하는 것입니다. 돌봐야 하는 부모님과 가족을 나 몰라라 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전 못합니다. 그분께 답장을 보냈습니다. 전 못합니다 라는 고백이 오히려 진솔하고 흔쾌합니다. 어정쩡하면서도 괜찮은 척하는 것보다는요. 주님의 말씀 앞에서 저 또한 뻔한 한계를 느끼지만 그 어떤 것도 주님을 따르는 것보다 앞서면 안 된다는 뜻으로 새깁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었을 때 주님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예레미야는 레갑 가문에 속한 모든 사람을 성전에 있는 한 방으로 부른 뒤 포도주가 가득 찬 단지와 잔들을 내놓고 포도주를 들라고 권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하며 거절했습니다. 당시에는 수질이 좋지 않아 흔히 포도주를 마셨는데도 이를 거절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절대로 포도주를 마셔서는 안 된다고 명했기 때문입니다. 집도 짓지 말고 곡식의 씨도 뿌리지 말고 포도나무도 심지 말고 포도원도 소유하지 말고 언제까지나 장막에서만 살라는 명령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더없이 미련해 보이고 위험해 보이는 일입니다. 시대에 동떨어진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삶입니다. 그런데도 조상이 남긴 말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는 레갑 사람들의 모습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과는 너무도 대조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명령을 끊임없이 거절해 왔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방 청소를 하고 커피를 내리는 정도의 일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정성으로 지키는 것보다 좋은 기다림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경험이 주님의 말씀을 걸러내는 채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으로 주님의 뜻을 첩삭하지 않도록 도우소서. 시대에 동떨어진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받을지라도 미련하게 손해볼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우직함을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